안녕하세요, 싸카닷컴의 쭌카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올림픽이 저희 앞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설레이지 않나요?
아니 근데 뭐 망할 놈이 코로나 때문에 유로 이천이십도 이십일 년도에 하고 이거 뭐 도쿄올림픽도 이십일 년도에 하고 아주 그냥.
이게 여러분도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코로나가 없었을 때의 올림픽 시즌과 뭐 사뭇 다른 그런 분위기 아닌가요? 아니 막 흥이 절로 나고 막 긴장되고 설레이고 그 다음에 막 경기 일정 본 다음에 친구들이랑 치맥 먹으면서 보려고 계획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뭔가 이 올림픽에 대한 그런 어떤 흥이 좀 잘 안 나고 있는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축구를 사랑하는 충린이로서 이번 도쿄올림픽의 축구 경기는 풀타임 시청하셔야겠죠. 그래서 하는 말인데 아마 이번 올림픽 축구 경기를 보게 되면 어, 눈에 많이 띄는 축구화들이 있을 거예요. 아, 그거를 좀 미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화이트, 블랙, Bright Coming Soon, 그리고 핑크 블라스트로 화려하게 꽃단장한 나이키 도쿄올림픽팩 축구화. 참고로 이천이십 년도 출시가 아닌 이천이십일 년도 출시 버전입니다. 이번 도쿄올림픽팩은 나이키의 최신 모델인 팬텀 지티 투와 티엠포 레전드 나인 그리고 머큐리얼 시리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산뜻하고 매력적인 colorway와 함께 이 솔 플레이트에 적용된 은은한 반짝임을 주는 쉬머링 효과는 정말 그 어떤 제품도 비교하기 힘든 압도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black and white로 구성된 스트라이프 패턴의 나이키 swoosh는 도쿄에서 유명한 시부야 교차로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는데, 이 축구화 하나만으로도 이번 도쿄올림픽을 기억하고 추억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축구화 교체 시기가 되신 분들이라면 이참에 이렇게 예쁜 디자인 안에서 본인의 타입에 맞는 축구화로 하나 장만해보시면 어떨까요?